지금 미세하게 연기가 나와요. 습기랑 이런 게. 여기 화면이 잘 안 잡히는데 실제로는 그 밥할 때 나는 그 연기 나오고 있어요.
안녕하세요. 제가 고시텔에서 자취를 시작했어요. 원래는 보통 주방에서 밥이 다 제공이 되는데 저녁을 먹으려니까 좀, 좀 일찍 먹으려고 했는데 밥이 없더라고요. 밥 시간이 항상 애매하면은 사 먹어야 되니까 제가 밥솥을 일 인용으로 하나 갖고 왔어요. 그래서 요걸, 요거를 십일 번가에서 이렇게 샀는데 요거를 뜯어서 밥을 지어 먹는 영상을 찍어볼 거예요. 찍어볼 거예요. 오면은 저 아시죠? 다 뜯는 거.
열심히. 공기 연습해서 에어컨을 다 뜯어. 이렇게 왔어요. 지금 키친아트 미니미니 전기보온 밥솥. 응.
이게 좋은 게 일 인용, 딱 일 인용이에요. 키친아트. 까볼게요. 저도 처음이에요. 다시 넣고 뭐 꺼내고 이런 거 아니라 아예 처음 그냥 일어나자마자 택배가 와 있어서 뭐 요거 요런 거 이거, 이거 계란, 계란, 응? <laughs> 따라라라따, 따라라라따. 주걱 있네요. 밥솥 진짜 조그매요. 그냥 귀 후벼도 되겠는데? 귀 후벼도 되겠는데? <laughs> 이거 연결해서 콘센트 연결해서 밥 짓는 것 같아. 근데 이게 진짜 조그맣다. 그냥 한 입인데?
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돼 있어요. 전체적으로 생긴 게 이렇게 돼 있고 일 인분 사이즈예요. 일 인 딱 일 인용으로 먹을 수 있는. 열 뚜껑을 열으시고요. 이 꺼내면 반찬통을 같이 밥하면서 데울 수가 있어요. 네. 라비다비다비. 한 진짜 꽉 채워서 한 끼밖에 못 먹겠는데? 황당하네. 이걸 일단 꽂아놓고 밥을 쌀을 씻어올게요. 쌀이 바, 쌀을 받아온 게 많긴 해서 이거를 제가 받은 쌀이에요. 어느 정도 넣어야 되나? 제가 이 사이즈로 한 컵을 채워서 넣은 그 정도예요. 이게 밥이 얼만큼 정도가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해보려고요. 물을 맞췄어요. 제가 떠다 놓은 그 물로 맞췄는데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음, 저 넣고 그냥 밥을 할 거거든요, 지금. 십 분 정도 불려야 된대요. 취사 램프가 점등되면 스위치 눌러주세요. 취사가 끝나고 십오 분 정도에 뜸 들이라네요. 해볼게요. 어차피 십 분 정도 될 것 같은데 그냥 한번 해보려고요. 취사. 전기를 안 켰, 전기를 안 켜고 밥을 하려고요. <laughs> 전기를 켰고요. 취사 불이 들어갔어요. 불이 들어온 거 보이시죠? 취, 취침, 아 취사. <laughs> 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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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밥. 제가 넘긴 거 아니고 이분이 넘어가셨어요. 뜸은 끝났어요, 여러분. 이제 대막 열어볼 거예요. 천천히 열어볼 거예요. 밥이 잘 됐네. 밥이 이렇게 물기가 없지?
물을 너무 안 넣었나? <laughs> 너무 꾸들꾸들한데? 밥이 마른 밥인데요? 이거 완전히? 이거 어떡하죠? 어떡하죠? 어떻게 해야 되지? <laughs>
응?
이게 있거든요. 음, 김. 김을 잘하네요. 제가 숟가락이 있거든요. 보면 아시겠지만 밥은 정말 최악이에요. 밥도 많이 했어요. 또. 또 자야지 어떡해. 아까 그 한 컵을 다 했잖아요. 그건 좀 많아. 밥이 이렇게 보면 잘 된 것 같죠? 전혀 아니에요. 잘 된 것 같지만 전혀 아니에요. 그냥 말랐어, 밥이. 음. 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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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의 다 먹었어요. <laughs> 먼저 하고. 자, 톡톡톡. 음. 얼마 안 남았어요, 이제. 두 숟갈? 다 먹었네요. 솔직히 맛은 모르겠어요. 밥이 한 끼를 이런 식으로 먹으면은 큰일 나는데? 쌀을 삼십 킬로그램는 사야 될 것 같은데요? 이십 킬로그램는 먹겠어.
최대의 장점.